안녕하세요. 의사의 식탁입니다. 토마토 달걀 볶음. 이름만 듣고 건강하기만 할 것 같았다면 오해입니다. 건강할 뿐 아니라 너무나 맛있는 토마토 달걀 볶음입니다. 재료는 토마토, 달걀이 메인이고 대파, 양파, 소금, 굴소스가 필요합니다. 저는 토마토 3개에 달걀 3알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달걀을 3개 깨뜨립니다. 달걀을 스크램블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달걀에 소금을 미리 넣어주는 것입니다. 소금으로 간을 맞추는 것도 맞지만 소금을 미리 넣고 최소 15분은 두어야 스크램블 시에 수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토마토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놓습니다. 파와 양파도 썰어둡니다. 저는 시간 절약을 위해 두 개의 팬을 사용하였습니다. 대파를 볶아줍니다. 파향이 나기 시작하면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토마토를 넣어주세요. 다른 쪽 팬에서는 달걀을 스크램블할 준비를 합니다. 팬이 달궈지는 동안 토마토를 익혀줍니다. 토마토의 영양성분은 기름에 익힐 때 흡수가 잘 되므로 기름에 볶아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적당히 익었을 때 굴소스 한 푼 넣어주세요. 소스가 잘 섞이도록 한 번 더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팬이 예열되었다면 달걀을 스크램블합니다. 스크럼블이 완성되면 미리 만들어 두었던 재료들을 넣어줍니다.
어느 정도 잘 섞였다면 불을 끄고 베란다 텃밭에서 자라고 있는 부추를 조금 가져옵니다. 부추는 불을 끄고 넣어주셔도 됩니다. 잔열로 충분히 잘 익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추를 톡톡 뿌리면 완성됩니다. 토마토 달걀 볶음, 이름만 들어보신 분들은 너무 건강하게만 할 것 같아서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기름에 볶았기 때문에 영양가 흡수가 높은 토마토, 완전 영양식품 달걀, 이 두 재료가 은은한 파향과 달큰한 양파를 만나고 굴소스 한 스푼을 넣어 근사한 요리가 되었습니다. 건강하고 맛도 좋은 한 끼 요리입니다. 한번 먹어보면 두 번 먹고 싶어지실 거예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토마토 달걀 볶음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